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이제 날씨도 초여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목요일 일부 지역에서는 낮 기온이 30도 내외를 보이겠는데요. 이처럼 날이 따뜻해지면서 밤낮 할 것 없이 낚시하러 가시는 분들 많습니다. 안전한 여가 활동을 위해 테트라포드 등 안전사고 발생이 우려되는 위험시설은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는 삼색불이 다 들어왔습니다. 전날보다 나아진 바다 상황으로 포인트 잡기가 수월해지겠지만 여전히 경고등이 들어온 곳들도 있습니다. 어디가 출조 가능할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은 발길 닿는 곳 어디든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부드러운 바람이 낚시인들의 발걸음도 가볍게 해주겠고요. 물결은 거의 일지 않는 정도라 오히려 심심할 수 있습니다. 목요일은 농어와 참돔의 물때합도 좋겠습니다. 남해안은 포인트 선정이 관건입니다. 거문도에서는 물결이 1m 안팎으로 오르겠고요. 거제도에서는 약간 센 바람이 캐스팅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유일하게 좋음 지수가 나타난 신지도의 물결과 바람 모두 안정적입니다. 남해안에서는 부시리와 참돔의 입질이 좋다니 참고하시죠. 동해안에 불던 거친 바람은 많이 잦아들었습니다. 다만 물결이 다소 오르면서 어류들의 활동을 부추기겠지만 낚시인들의 안전에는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구명동이와 갯바위 신발을 준비하는 등 안전사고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해안도 물결이 약간 일겠습니다. 특히 서귀포에서는 바람이 꽤 강하게 불어 낚싯대를 던지기 힘드니 피해 주시고요. 뱅에동과는 물때합도 좋고 수온도 적합합니다. 채비 잘 갖추고 출조해 보시죠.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